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과 예수님, 성령님께 찬양으로 영광 돌리겠습니다.
나의 눈이 주를 보고 나의 마음 주를 높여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의 손이 주를 향해 나의 발이 주를 위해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지으신 그대로 하나님 함께 새롭게 새롭게 나를 인도해 주세요.
나의 눈이 주를 보고 나의 마음 주를 높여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의 손이 주를 향해 나의 발이 주를 위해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지으신 그대로 하나님 함께 새롭게 새롭게 나를 인도해 주세요. 지으신 그대로 하나님 함께 새롭게 새롭게 나를 인도해 주세요. 나를 인도해 주세요.
우리를 대표해 육예지 어린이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학교생활, 학원생활 잘하게 해주시고 건강하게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예배를 온라인 예배가 아니라 교회에 모여서 찬양하고 함께 말씀 듣고 공부도 즐겁게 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세요. 지구가 많이 아픕니다. 아픈 상처를 사람들이 빨리 낫도록 도와줄 수 있게 지혜를 주세요. 말씀 암송도 잘하도록 매일 말씀 보게 해주세요. 설교 말씀 듣고 믿음이 자라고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자녀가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우리 예배를 기쁘게 받으시고 우리를 축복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허미정 부장 선생님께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샬롬, 우리 친구들 다른 한 주보다 지난 한 주 더 많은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렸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또한 응답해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잊지 마세요.
오늘 또 마음을 다해 하나님께 예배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다 찾았으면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바벨론에서 칠십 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성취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아멘. 오늘 설교 제목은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하실 것을 약속하셨어요. 입니다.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우리나라에서 한국전쟁이 일어났어요. 한국전쟁은 많은 가족들을 헤어지게 하고 또 엄청나게 많은 사람의 생명을 빼앗아갔던 아주 끔찍한 전쟁이었어요. 한국전쟁이 일어나자 열여섯 개 나라의 군인들이 우리나라를 도와주기 위해서 왔어요. 미국, 영국, 그 다음으로 많은 군인을 파견한 나라가 터키였어요. 터키가 파병한 군인 중에 슐레이만이라는 군인이 있었어요. 슐레이만은 한국전쟁 중 모두가 사살된 마을에서 홀로 살아남아 겁에 질려있던 어린 소녀를 발견했어요. 슐레이만은 그 소녀를 부대로 데리고 와 터키어로 달이라는 뜻의 아일라라는 이름을 지어주고 그녀를 돌봐주었어요. 서로 말은 통하지 않았지만 한국전쟁에서 부모를 잃은 아일라를 술레이만은 사랑으로 정성껏 돌보아 주었어요. 아일라 또한 슐레이만을 아버지라 부르며 그를 의지하고 그를 신뢰했어요. 치열했던 전쟁이 끝날 때쯤 되어서 술레이만은 터키로 다시 돌아오라는 지시를 받았어요. 슐레이만은 터키로 돌아가는 시간을 최대한 미루었지만 아일라와 보내는 일 년이 지난 다음에 어쩔 수 없이 소녀만을 남겨두고 터키로 돌아갈 수밖에 없었어요. 그때 슐레이만은 아일라에게 이렇게 말을 했어요. 아빠들은 아이들을 위해 뭐든지 할 수 있단다. 아이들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사는 거야. 꼭 돌아올게. 돌아오면 그땐 헤어지지 않아.
슐레이만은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을 했지만 아일라의 한국 이름을 알지 못해서 그녀를 찾을 수가 없었어요. 그러던 중 한국전쟁 육십 년을 기념해서 한 방송사에서 참전용사의 이야기를 다룬 다큐멘터리를 제작했는데 그 과정에서 슐레이만은 김은자라는 한국 이름을 사용하고 있는 아일라를 무려 육십 년 만에 다시 만나게 되었어요. 무려 육십 년이나 지난 긴 시간이었지만 자신의 약속을 지킨 슐레이만이 대단하지 않나요? 우리 친구들은 다른 사람과 했는 약속을 지키기가 쉽던가요? 지킬 때도 있지만 지키기가 어려울 때도 있어요. 사람과의 약속은 시간이 지날수록 기억이 잘 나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키기가 어려울 때가 많이 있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달라요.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보호하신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약속은 분명히 이루어져요. 하지만 우리가 생활을 하다 보면 힘든 일을 만나고 어려운 일을 만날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정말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지켜주시는 것이 맞을까라고 의심이 들 때가 있어요. 이렇게 하나님의 약속이 의심이 들 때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 질문에 대한 답이 오늘 말씀 속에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 이십구 장에 나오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라. 한 번만 더요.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라. 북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멸망한 후 그 모습을 본 남유다는 북이스라엘의 멸망을 교훈 삼아서 하나님을 잘 섬겨야 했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왕이 있을 때는 하나님을 섬겼지만 그 후로부터는 북이스라엘처럼 우상을 섬기는 일들이 많아졌어요. 하나님께서는 그럴 때마다 선지자를 보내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셨어요. 은혜를 저버리고 배신한 이스라엘아, 돌아오너라. 돌아오면 내가 용서해 주겠다. 하나님은 남유다 백성들에게 선지자들을 보내어 돌아오라고 말씀하셨지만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계속해서 우상을 섬기며 악한 행동을 하고 살았어요. 하나님께서는 남유다 백성들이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바랬지만 남유다 백성들은 끝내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았어요.
결국 남유다는 바벨론에 의해 멸망당했고 남유다의 왕과 백성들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 고통스럽고 힘든 시간을 보내게 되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남유다 백성들이 바벨론에서 힘들게 포로 생활을 하고 있었지만 그들을 여전히 사랑하셨어요. 그래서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셨어요. 바벨론에서 칠십 년의 포로 생활이 끝나면 내가 너희와 했던 약속을 이루어 너희를 너희의 고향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다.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평안이지 재앙이 아니다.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기도하면 내가 기도를 들을 것이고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찾으면 내가 만나줄 것이다. 하나님은 그들이 포로로 끌려가 바벨론에서 살게 되었지만 그 땅에서 잘 살고 있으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칠십 년이 지나면 그들이 다시 고향으로 돌아오게 하겠다고 약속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에서 힘들게 생활을 하고 있지만 여전히 유다 백성들을 사랑하셨어요. 그리고 그들의 기도를 들으시겠다고 말씀을 하셨고요. 또한 하나님의 약속을 한 번 더 확인시켜 주셨어요. 우리 친구들, 우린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바벨론에서 힘들게 생활을 하고 있지만 예레미야를 통해서 다시 회복시켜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보았어요. 힘든 생활을 하고 있는 남유다 백성들은 예레미야를 통한 하나님의 약속을 듣고서 어떤 마음을 가졌을까요? 어떤 희망을 가졌을까요? 그래요. 그들은 힘든 생활 속에서도 이 시간이 지나면 다시 회복시켜 주실 하나님을 소망하고 있을 거예요. 남유다를 향한 칠십 년의 약속이 지켜졌을까요? 정확하게 칠십 년이 지난 후 바사의 고레스 왕을 통해서 예루살렘으로 귀환하라는 명령이 내려졌어요. 하나님께서는 다시 회복시켜 주시겠다고, 예루살렘 땅에 살 수 있게 해주시겠다고 하신 약속을 지키신 거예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그분의 약속을, 하나님의 약속을 지켜나가고 계세요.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일을 만날 때는 왠지 하나님의 약속이 기억이 나지 않아요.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게 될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돌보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그 약속을 반드시 지키세요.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이세요. 분명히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세요. 한 주 동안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굳게 믿으며 하루하루 잘 생활해 나가겠다고 다짐한 친구는 선생님과 함께 외쳐볼까요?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라. 한 번만 더요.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라. 우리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남유다 백성들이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칠십 년이 지나면 그들이 다시 예루살렘에 돌아와 살 수 있게 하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을 지키셨습니다. 하나님, 저희에게도 하나님께서 약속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구원해 주시고 천국까지 함께 하시고 매일매일 지켜주시겠다고 하신 하나님, 또한 저희가 하나님 앞에 기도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들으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기를 원할 때 하나님께서 만나주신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하나님의 약속을 잊어버리지 않고 꼭 기억하며 한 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성령님, 함께해 주세요. 이 모든 말씀 우리를 늘 지키시고 보호해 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광고하겠습니다. 다음 주 예배위원은 대표기도 김도원 어린이입니다. 이번 주 목요일까지 담임 선생님께 기도 영상을 보내주세요. 칠월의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요한일서 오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오늘의 말씀 퀴즈. 네모칸 안에 들어갈 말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문제, 두 번째 문제, 답은 두 시 삼십 분부터 허미정 부장 선생님께 문자로 보내주세요. 정답을 보내준 친구들에게는 달란트를 주겠습니다. 말씀 퀴즈 대회. 우리 삼일교회 친구들 모두 말씀 열심히 외우고 있나요? 칠월 말에 있는 말씀 퀴즈 대회를 열심히 준비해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조심하기. 우리 삼일 친구들은 언제 어디서든지 예방수칙을 잘 지키고 따르면서 하나님께 지음받은 우리 몸을 소중히 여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돌보시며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다고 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며 한 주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살아갈 수 있는 삼일 어린이부 친구들이 되기를 기도하고 소망합니다.